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덴스에서 구매한 제품들 보여드리고 그걸로 다꾸도 해보려고 해요. 그러면 바로 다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구매한 거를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데, 요거는 페이퍼북이라고 해서 이렇게 다양한 게 인쇄된 그런 종이들이 묶여 있는 건데, 요 페이퍼북을 구매를 해봤어요. 그 다음은 스티커인데요. 이거는 구매하니까 덤으로 넣어주셨던 거고, 요게 제가 구매한 제품인데 요런 스타일의 스티커들이 들어있어서 뭔가 되게 솜사탕 같은 느낌의 그런 컬러들 조합이라, 제가 또 덴스에서 이런 컬러 조합은 처음 봤던 것 같아가지고, 제가 갖고 있는 스타일은 약간 이런 식의 스티커인데 요런 솜사탕 색깔처럼 이런 스타일은 또 처음 봐가지고 요 스티커 팩도 오랜만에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완전 큰 스티커도 한 장 들어있고, 요거는 투명 스티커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매한 거는 요 스티커 팩 제품인데, 이게 한정으로 몇 개만 판매하는 것 같았어요. 구성을 저도 봐야 되는데 요렇게 뭐가 다양하게 많이 들어있는데, 먼저 요렇게 큰 스티커가 하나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폭, 폭신폭신한 재질의 요거는 폼 스티커라고 되어 있고, 약간 이렇게 두께감 있는 그런 입체감 있는 재질의 스티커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에폭시 스티커들인데 이렇게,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고 빳빳한 그런 스타일의 스티커인데 요렇게 두 가지 종류가 들어있어요. 그리고 또 스티커가 이렇게 큰 조각 스티커들이 들어있는데 엄청 큰, 엄청 큰 스티커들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가 있는데요. 아, 이 스티커가 제가 갖고 있는 이 스티커 북에 이렇게 들어있는 건데 이 북은 안 팔고 이 스티커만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구성이네요. 완전 이거랑 똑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두 장 껴놓고 여기다가 같이 쓰면 될 것 같아요. 오, 오, 그 다음 스티커는 이것도 이렇게 다른 버전 북에 있는 스티커인데 요 토끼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오, 좋아. 이 스티커북이 되게 비싸가지고 제가 사고 싶었는데 맨날 못 샀거든요. 이 스티커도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은 이런 메모지? 아, 이거 인덱스 팩에 있는 스티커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양한 인덱스 스티커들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이런 조각 스티커들이 또 들어있는데요. 이런 조그만한 친구들이 들어있고 요거는 아 그냥 조그만한 미니 수첩과 여기에는 이런 또 조그만한 스티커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오랜만에 이 무지 다이어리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저는 제일 먼저 사용하고 싶었던 요 페이퍼북을 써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크게 크게 붙이는 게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
이게 약간 코팅지라서 이렇게 빛 반사가 좀 있는데 이렇게 붙여주고, 이번에 산 게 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 하려, 다꾸를 지금 하려니까 되게 재밌어요. 요 날짜 붙이는 스티커가 또 마침 있어갖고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. 요일을 한 줄로 쭉 쓰려다가 공간이 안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두 줄로 나눠서 붙여줬어요. 일단 메모지를 이렇게 대충 몇 가지 골라놓은 다음에 다꾸를 해야겠어요. 이날이 동지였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따뜻하게 입은 캐릭터를 붙여주고, 이게 약간 보라색, 파란색 이렇게 섞인 펜이라서 좀 색이 오묘해요. 이렇게 써주고, 이렇게 큰 스티커를 다꾸에 써보는 거는 이렇게 메모지를 큰 거 써본 것도 처음이에요. 그래서 약간 오늘은 도전 아닌 도전 같은 그런 다꾸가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하면서 이게 어느 흐름으로 흘러갈지를 종잡을 수가 없어요.
다이모도 오랜만에 뚝딱뚝딱 해줬고 얘는 좀 길어서 두 개씩 잘라가지고 붙일 건데 그냥 이렇게 붙일지 아니면 요거를 한번 밑에 깔아주고 이렇게 붙이고 싶은데 여기 다이모 쪽이 접힐까 싶은데 그냥 이렇게 붙여줬어요. 이날이 동지인 날이었는데 사실 저한테 뭐 동지가 큰 의미가 있는 날은 아니지만 엄마가 팥죽을 좋아하셔서 그냥 팥죽을 사가고 싶은? 챙기게 되는 그런 날이라고 정하자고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막 되게 챙기는 그런 날은 아니지만 기억이 나면 팥죽을 사가, 되도록이면 사가는 그런 날입니다. 우와, 예쁘다. 요 투명 스티커인데 약간 그라데이션? 그런 느낌이라 엄청 예뻐요.
여기 밑에가 뭔가 뭔지 모르게 약간 허전해 보여서 초록색 마테도 요만큼만 붙여줄게요. 그리고 이날은 엄마가 백신 삼 차 맞은 날이라서 진짜 이 밑에 스티커대로 침대에 계속 melting 상태였거든요. 그래서 엄마 좋아하는 그 팥죽을 꼭 사 가고 싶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도 진짜 무슨 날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 게 본죽 갔더니 한 시간 기다려야 된다고 해서 포기하고 또 다른 데를 갔는데 다른 죽집을 갔는데 거기도 또 한 시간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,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집으로 왔습니다. 여기 구석탱이가 좀 허전해서 뽀짝이를 여러 개 붙여줬어요. 이 스티커들을 잠깐 드러내고 그 사이에 요렇게 메모지를 붙여줬습니다. 여기 아랫부분이 남아가지고 둥둥이 두 마리가 쏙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허전해서 이렇게 요 귀여운 토끼 스티커를 이렇게 이쪽 여기 메모지 사이즈도 이렇게 딱 찰떡으로 맞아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트 스티커를 붙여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뭔가 오늘 되게 알록달록하게 꾸미고 싶은 그런 날이라서 스티커 색감이 되게 다양하죠. 이미 뭐 캐릭터랑 이런 스티커는 충분한 것 같아서 이렇게 영어가 쓰여있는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서 오늘 다꾸는 일단 이렇게 큰 무언가를 다꾸에 해본, 붙여본 게 처음이라서 되게 재밌는 흥미로운 그런 마음으로 했는데 잘 됐는지는 사실 약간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일단 재미, 다꾸를 재밌게 한 것에 만족을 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. 안녕.